안녕하세요. 지식횡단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인터링크 네트워크 최신 소식과 함께 어떤 진전이 있었는지 알아볼 건데요. 일단 최근 나이지리아의 독립기념일을 축하한다라고 하면서 게시물을 올렸었는데 지금 인터링크가 나이지리아랑 굉장히 친화적인 관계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나이지리아 같은 경우는 투자 시장이 아직 활발하게 발달이 되어 있지 않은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신흥국들의 커뮤니티를 모은다는 점 굉장히 저는 좋다고 보고요. 그리고 오늘 새로 올라온 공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첫 번째로 지금 토큰 프로젝트들이 겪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airdrop을 통해 배포된 토큰의 무려 88%가 출시 후 3개월 안에 가치가 하락한다고 해요. 특히 첫 주에는 평균 23%, 6개월 이내에는 82%까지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이 채굴형 코인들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프로젝트의 신뢰도와 장기적인 성장성에 큰 타격을 줄 수가 있다 보니까 인터링크가 지금 이러한 악순환을 막기 위해서 사전에 강력한 메커니즘을 준비했다고 했는데 한번 볼게요. 우선 첫 번째 메커니즘은 수익 환매라고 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인터링크 생태계 안에서 발생하는 검증 서비스나 광고, 그리고 자사 사업 수익으로 인터링크 토큰을 매수를 하겠대요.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인터링크의 유통 공급량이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들어오는 광고 수입이나 자사 사업 수익을 포기하고 장기적으로 인터링크의 토큰 가치를 올리는 전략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는 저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모든 인터링크 생태계에서 오고 가는 움직이는 ITLG 토큰의 1%를 소각을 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방금 첫 번째에서 말한 이 인터링크에서 자체적으로 매수한 ITLG 토큰의 1%를 마찬가지로 지금 소각하겠다라는 거예요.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격은 낮아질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 인터링크 자체에서 지금 광고 수익이나 사업 수익에서 나온 수익으로 인터링크 토큰을 산 다음에 그거를 또 자체적으로 소각을 함으로써 지금 물량이 줄어들게끔 디플레이션 효과를 만들겠다라는 거죠. 이 두 가지 메커니즘만으로도 이제 인터링크는 물량이 많아서 걱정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구조를 굉장히 잘 짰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세 번째로는 인터링크는 지금 CFO를 중심으로 미국 증권거래소 상장을 목표로 기관들과 협력 중이래요. 이것도 제가 저저번 시간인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정확한 목표는 2026년까지 미국 증권거래소 상장이라는 목표가 있고, 이 ETF 같은 전통 금융상품과 인터링크가 연계를 해서 토큰의 신뢰도를 높임으로써 자연스럽게 토큰의 가치를 높이는 전략도 취할 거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지금 인터링크는 이미 최대 30억 달러의 일일 거래량을 기록하는 마켓플레이스랑 협력을 하고 있대요. 이 말은 뭐냐면 인터링크가 단순히 가상자산이 아니라 실제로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인터링크 토큰의 지속적인 수요를 확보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인터링크는 이렇게 수익 환매와 토큰 소각, 그리고 기관 협력과 유틸리티 강화라는 이 네 가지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인터링크의 가격 안정성과 생태계 확장을 잡겠다라는 공지를 지금 올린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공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채굴자분들 입장에서 약간 달갑지는 않은 공지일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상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이 채굴형 코인들에 있어서 필연적으로 겪어야만 하는 어떤 성장통이기 때문에 이것도 일단 한번 볼게요. 이거는 크게 설명드릴 거는 없고 그냥 채굴량이 좀 줄을 거래요. 이제 C1에서 C6까지 분배가 되었던 채굴량이 동시다발적으로 4배가 이제 줄어들 거라고 하는데, 그냥 딱 들었을 때는 이게 채굴량이 줄어든다고 하니 왠지 속상하죠. 그런데 이거는 받아들이셔야 하는 게 이 채굴량이 모두에게 다 많이 공급이 될수록 인터링크가 나중에 상장을 하고 제도권에 들어갔을 시에 인터링크 토큰의 가격 가치가 그만큼 낮아지는 거라서 이 채굴량은 필수적으로 줄여야 하는 게 맞겠죠. 지금 채굴되는 양에 따라 나중에 인터링크의 가격이 1원으로 상장되느냐 1000원으로 상장되느냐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는 지금 돈을 벌려고 얘를 채굴을 하는 건데 이게 낮은 가격에 상장되면 안 되잖아요. 최대한 비싼 가격이 되어야겠죠. 자, 그런데 남들은 하루에 10개씩 채굴되는데 나는 하루에 50개씩 채굴이 된다면 이 전체적인 인터링크의 가치는 올라가면서 나 혼자서만 채굴량이 많아져서 남들보다 더 큰 돈을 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채굴량을 높이는 가속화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채굴률을 높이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직접 추천은 0.2배, 간접 추천은 0.1배, 그리고 추천 코드 입력을 하면은 0.5배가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고로 저는 이런 추천 코드나 게임 전혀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냥 순수 광고 보는 클릭만 하는 채굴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이 가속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클릭 한 번으로 이미 일반 유저들의 5배의 비율로 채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실제 제 핸드폰 채굴 화면이고요.
여기 제 닉네임 에리카라고 써있죠. 뒤에 코드는 개인정보라 좀 가렸고요. 보시면 지금 가속기가 적용된 상태라 5배의 비율로 해서 120개씩 채굴이 진행되고 있고, 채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120개의 채굴이 진행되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이 가속기 프로그램의 원리는 우리가 모바일 채굴의 특성상 연산력 자체를 높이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신에 연산력의 밀도를 높이는 방식을 사용을 하는데요. 내 계정을 우선순위 노드로 만들어서 네트워크 보상 계산을 더 자주 반영하게 한다든지, 블록 전송 과정에서 생기는 통신 지연을 최소화해서 더 많은 해시 시도를 기록해 네트워크에 제출할 수 있게 해주는 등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 최소 5배 이상 채굴 능력을 증폭시켜주는 건데요. 근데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런 추천 코드나 게임도 진행을 하고 있지 않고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채굴 버튼만 눌러주면서 채굴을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은 가능하시다면 여기서 추천 코드나 게임까지 진행을 하시게 되면 저보다 훨씬 많은 물량을 채굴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가속화 프로그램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프로그램 설치를 해야 하는 거다 보니까 개인정보 유출이나 악성 프로그램에 대한 걱정이 드실 텐데요. 저 유튜브에서 이렇게 대놓고 악성 프로그램 배포하면 바로 쇠고랑 찹니다. 저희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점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이고요. 이상한 거 절대 아니고 금전적인 요구도 당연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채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속기 프로그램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자잘자잘하게 수익 보시라고 드리기보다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최대한 채굴해 놓으시면 진짜 인터링크 네트워크가 지금의 비트코인처럼 한 개에 1억이 넘는 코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정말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정말 미래에 떼부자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공해 드리는 거고요. 영상 보시고 가속기 받아서 채굴 진행해 보신 분들은 후기 댓글까지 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 잠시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채굴이라고 문자 주시면 가속화 프로그램 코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정보 가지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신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